안녕하세요. 올레뮤직 가족 여러분, 저희는 포입니다.
와.
와.
베이스를 맡고 있는 김윤기라고 합니다.
드럼을 맡고 있는 이현도라고 합니다.
보컬하고 피아노를 맡고 있는 물렁겐이라고 하고요. 물렁겐은 물렁물렁 외계인의 줄임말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프로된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정말 좋겠지만 저희가 정말 예상을 못하고 여기까지 와서 진짜 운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좋습니다. 그냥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갈 수 있는 데까지.
갈 때까지
갈 때까지 가보고 안 되면 말.
저희가 라이벌인 밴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라이벌인 밴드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자신만만한 게 아니라 <laughs> 저희랑 라이벌인, 저희가 지금 운이 좋아서 여기 와 있는 거지, 저희가 저희랑 라이벌인 수준이면 아무튼 제가 지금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죠.
오, 자신만만해. 라이벌이 없어. 라이벌이 없어.
그래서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밴드는 없고요. 그러니까 없다는 게 뭐 누가 잘하고 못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저희가 팬심으로 가득 찬 밴드가 하나
네, 저희가 팬심으로 가득 찬, 저희 사심이 가득 찬 밴드가 있습니다.
공개해 주십시오.
저희는 게이트 플라워즈님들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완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완전 사랑합니다.
대박. 형님 짱.
대박. 어머. 그리고 톡식 너무 좋고요. 엑시즈 너무 풋풋, 비주얼 밴드 이런 거 사랑합니다.
쾌적해.
네, 진짜 저희 와서 앉아있는데 막 엑시즈는 막 되게 뽀송뽀송하고 막 톡식은 이 똑같은 날씨에 막 되게 멋있고 막 광채가 나는 것 같고, 게이트 플라워즈님들은 그냥 막 포스 막 브로큰 발렌타인님들은 왠지 멋있고 막 이런데 저희는 그냥 더러웠어요. <laughs> 네, 그럼 뭐라 하지?
더러워서는 편집. 더러워서는 아니. 그러지.
저희는 그냥 쾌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
찍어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 막 글로 막 클릭하는 손길이 안 갈 수도 있지만 살짝 좀 갈 수도 있고, 뭐 아무튼 한 번만 찍어주세요. 자,
아버님, 어머님 그 주민등록 <laughs> 번호를.
왜, 요새 주민등록 예민해. 그러지 마.
안 돼, 그러면 안 돼.
요새 그거 예민해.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번만 찍어주시면 진짜 사랑할 겁니다. 네, 진짜 사랑할 겁니다. <laughs> 네.
진짜? 진짜?
오빠는 안 할 거야.
멋있다.
<laughs>